기본적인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바로 제가 여행 가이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좋아하고 또 여행 가이드를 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요, 가까운 완주 지역과 또 전주 지역의 이 역사적인 명소들을 모시고 다니면서 그렇게 설명해 드릴 때요, 함께 많은 감동을 받고 또 많은 은혜를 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제가 십수년 전에 목회자가 된 것도 어떻게 보면 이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가이드처럼 나눠주면서 거기에서 제가 희열을 느끼고 거기에서 제가 기쁨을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목회자가 되어서 십수년 동안 살아가면서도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많았지만 참 감사하고 기쁜 것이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귀한 믿음의 여정, 이 귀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여행에 있어서 제가 가이드가 되어서 우리 귀한 분들과 함께 앞으로 이 과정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잘 따라와 주시고 우리가 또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믿음의 여행, 믿음의 여정을 하다 보니까요, 가다 보니까요, 같은 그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대체로 보니까요, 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신 분들이 보니까 크게 세 가지로 이 여행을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뭡니까? 바로 태어날 때부터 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바로 부모님께서 먼저 이 신앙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우고 교회를 다니고 그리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이런 분들을 십자가를 입에 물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니시고 신앙을 시작했다고 해서 모태 신앙이라고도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런 분들은요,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결정해서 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부모님의 뜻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뜻에 의해서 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했기 때문에 사춘기가 되고 또 자기 생각이 많아지는 순간 이렇게 방황하고 고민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보면요, 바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이 믿음의 여정도 졸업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렇습니까? 자기 스스로 이 믿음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무엇이고 성경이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알아가고 그것을 체험하면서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로 이 신앙을 시작하신 분들의 경우가 뭡니까? 바로 이 삶에서 경험하는 이 인생의 위기나 특별한 어려움 가운데서 이렇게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이분들은요, 평소에 신앙에 관심을 가졌지만 또 예전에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렇게 여러 상황 속에서 이 신앙과 멀어지셨다가 갑작스러운 이 질병의 문제라든지 갑작스러운 이 문제와 고민 때문에 이렇게 방황하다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기로 결단하고 또 하나님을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의 이 기도와 도움 때문에 이 믿음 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분들도요, 이 문제들이 해결이 당장 안 되면요, 어떻습니까? 점점 더 마음에 상심이 커지고 낙심하면서 이 신앙의 방황을 경험하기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진짜 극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배가 아플 때 정말 심정과 다 나았을 때 심정이 다른 것처럼 그렇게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을 했는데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까 이제는 예전 같지가 않아서 또 신앙의 방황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내가 충만할 때는 내가 정말 잘 믿는 것 같다가도 정말 내 감정이 그렇게 뜨뜻미지근해지면 잘 안 믿는 것 같고 마치 내가 믿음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난과 위기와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변덕스럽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요, 어떤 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냐면 바로 삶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도대체 인생이란 무엇인가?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이런 철학적인 고민을 하는 분들이 그런 관심을 갖다가 성경에 관심을 갖고 기독교 신앙에 관심을 갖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분들도요, 이 지식적인 고민과 생각만 했지 이런 삶에 대한 진짜 체험이라든지 위기 가운데서 이 신앙으로 극복한 그런 경험들이 없기 때문에요, 그냥 신앙생활이라기보다는 공부하고 취미생활하고 그냥 연구하는 학문적인 것에 그칠 때가 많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체로 이 세 가지 문을 통해서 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문으로 들어왔든지 상관없이요, 이 세 가지는 서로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어렸을 때 모태신앙으로 그렇게 태어나서 이 기독교적인 문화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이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런 영적 위기 가운데 영적 체험을 통해 자기의 신앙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우리가 뼈대를 세우지 않으면 우리의 이 모태신앙을 가진 분들도요, 언제든지 믿음을 잃어버릴 위기가 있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위기 가운데서 극적 체험을 통해 신앙생활 하신 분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극적인 경험은요, 그때뿐이라는 거예요. 체험은요, 잠깐입니다. 이 체험이 없을 때 바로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정말 앎과 경험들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버틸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경험들이 이제는 바로 모태신앙처럼 우리의 생활 패턴으로, 생활 습관으로 우리 삶 가운데 바로 문화적으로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이 신앙의 균형을 잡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진지한 철학적인 탐구와 인생의 질문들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반드시 영적인 체험과 또 어떻습니까? 삶의 습관과 생활의 양식으로 그 신앙적인 배경이 이루어져야지 우리 신앙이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이 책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믿음의 여정은요, 이렇게 균형을 잡히는 것이 중요한데, 이렇게 균형을 잡고 신앙생활 하다가도요, 어떻습니까? 신앙생활에 걸림돌과 방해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 언제 제일 걸림돌이 되고 방해물이 되었습니까? 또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요, 아우, 내가 교회는 다니고 싶은데 정말 누구를 생각하면 또 어떤 모습을 생각하면 교회를 가고 싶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대다수가 무엇 때문이냐면요, 바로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한테 사기를 당하고, 어떤 분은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큰 상처를 받은 분들은요, 그 기독교인들과 기독교에 대한 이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이 신앙생활의 여정을 시작하는데 큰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게다가 요즘 여러분 매스컴을 통해 아시는 것처럼 이 태극기 극우파 가운데 정말 이렇게 몰상식한 바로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오늘날요, 진보적인 생각을 하고 또 상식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요, 기독교가 얼마나 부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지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더러운 목욕물과 함께 이 아이를 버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목욕 수조에요, 이 아이를 그렇게 씻기다가 보면 이 꾸정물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때국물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버려야 되는데 이 꾸정물을 버리면서 이 생명을 가진 아이까지 버리는 우를 범하지 말아라는 서양 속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본질과 본질에 합당하지 않는 그 부정적인 것을 분별하고 구별해가지고 분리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난 수천 년 동안 이 기독교 신앙이 유지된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 오늘도 그 신앙을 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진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아는 노력을 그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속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떤 걸림돌이 있습니까? 바로 이 반지성주의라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말씀을 읽고 신앙생활 하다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의문과 질문들이 생깁니까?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요, 목사님한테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이 물음표는 바로 낚싯바늘이어가지고 우리가 의심하고 질문하게 되면 바로 마귀가 그 낚싯바늘로 우리를 딱 깨가지고 끌어버리니까 의심하지 말고 무조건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 반지성주의가 오히려 여러분 신앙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다 보면요, 사람마다 자기 상황이 다르고 자기 지식 수준이 다르니까 질문들이 생기기 나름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 학교에서는 뭐라는 줄 아세요? 정말 좋은 질문이 좋은 답변을 끌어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프란시스 셰퍼라고 하는 유명한 기독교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유럽에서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정말 강했어요, 유럽이. 근데 그 유럽에서 라브리라고 하는 이 신앙 공동체를 만든 바로 분이 프란시스 셰퍼라는 분인데, 이분은요, 그렇게 기독교의 반감을 가지고 있고 당시에 마약과 술과 모든 악한 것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 대 청년들이요, 자기 인생을 펼치기도 전에 정말 극한 방탕과 이 마약과 술에 중독되어서 자기 인생을 정말 허망하게 끝내는 걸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해서 그런 청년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한 게 아니라 그냥 공동체를 한 겁니다. 뭐 한 공부를 한 게 아니에요. 그 청년들의 말을 다 들어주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질문하고 대화하면서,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하나님에 대해 갖고 있는 부정적인 질문들 또 의문들을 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생각하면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놀랍게도요, 거기에서 구원이 일어나고 거기에서 회복이 일어나가지고 이 프란시스 셰퍼라고 하는 분의 이 라브리 공동체를 통해서 나중에 정말 신실한 목회자들과 신실한 선교사들과 신실한 신학 교수들과 그리고 유럽에서 새로운 일들을 일으키는 독일의 정치가들과 신학 교수들과 정말 유명한 지식인들이 이 라브리라는 공동체에서 나왔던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솔직한 질문에 솔직한 답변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진짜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시지?
그리고 또 이 상황들을 보면 이삭, 야곱, 아브라함, 또 오늘 우리가 바리새인과 죄 많은 여인들처럼 여러분 성경에서 얼마나 많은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까? 그 상황들을 우리가 곰곰이 묵상하면서요, 우리에게 생기는 그 질문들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이 잘못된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 진지하게 그 질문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고 서로 함께 생각하다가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이 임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그것을 통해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지적인 질문들은요, 오히려 우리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서요, 우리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더 큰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신앙의 걸림돌이 있다면 이게 참 큰 걸림돌인데 뭘까요? 바로 고난입니다. 고난. 여러분 얼마 전에 아시는 것처럼 무안에서 제주 항공 참사가 일어나서 정말 이백 명 가까운 인생이, 특별히 가족들이 한순간에 그렇게 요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수년 전에 이태원 참사, 그 십여 년 전에 바로 세월호 참사부터 여러분 갑작스러운 이 재난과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이 고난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도 보면요, 세계 이 차 대전 중에 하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이 육백만 명이 학살이 되는데요, 이 유대인들이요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에서 수많은 질문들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수천 년을 살아왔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이렇게 재난과 재앙을 허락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수많은 절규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질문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책들이 출판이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남의 고난이 아니라 내 고난, 내 문제로 닥쳐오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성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평온하게 이 고난을 맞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여러분 인류의 역사를 보면 이 수많은 재난과 고난 때문에요, 바로 역사와 철학이 발전하고 예술이 꽃피우고 정말 그 고난을 극복하고 해결하기 위해 또 다른 인류의 지혜와 인류의 문명이 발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게다가 여러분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이 고난의 문제가 우리 인생의 걸림돌로 당장에 다가오지만 나중에 지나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바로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또 모세도 다윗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이요, 바로 고난 때문에 정말 어려움을 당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고난이 걸림돌이 아니라 고난이 디딤돌이 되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도약하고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말이 쉽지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시작하면서 이 세 가지 문제만 있겠습니까? 더 많은 걸림돌과 더 많은 방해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에 첫 발을 내딛었기 때문에 이제 이후의 과정을 통해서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 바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앞으로 우리가 알아갈 것을 기대하면서 이 첫 시간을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과 함께 우리 각자가 이 믿음의 여행을 어떤 문으로 들어오게 됐는지, 어떻게 신앙 여정을 시작했는지 함께 나눠줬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어떤 걸림돌을 지금 경험하고 있고, 또 이전에 어떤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셨는지, 아니면 지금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이 신앙의 걸림돌을 우리가 함께 나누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믿음의 여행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펼쳐질지를 기대하면서 이 과정을 잘 끝까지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일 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